자, 은근히 듣다 보면 늘어가는 마음지식. 아이고 참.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계셨죠? 네. 아이고, 저기 서울 경기 쪽은 난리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잘 무사히 어떻게 눈이 다 녹았는지 모르겠네. 서울에, 그러니까 서울에 저기 뭐 아시는 분들 중에 피해 입으신 분 안 계시죠?
네.
아, 충청도가 좋아요. <laughs> 설렁설렁 살기에는 충청도가 좋아요. 네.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런 맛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우리 여기 영랑사 불자님들은 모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일부러 소식을 알리지 말라고 당신께서 이렇게 예, 비밀스럽게 예, 치료를 하고 오셨습니다. 근데 무사히 오셨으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아파 보니까는 어떻게 몸뚱이가 더 소중해지시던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얼굴 빨개지.
소녀 같으시네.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이 내 몸이라고 하는 이 몸, 우리가 내 몸이라고 여겨지는 이 몸이 잘 아끼고 잘 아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잘 아끼고 건강하게 지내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 몸이 마치 내 것인 것 마냥 치장하고 그렇게 집착하고 그러면은 나중에 허물어질 때 마음이 어떨 것 같으세요? 허물어지지 않는 것을, 아니죠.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을, 마땅히 무너지는 것을 무너지지 않게 붙잡는다는 것은 괴로움을 낳는 것입니다. 변해가고 무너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 몸이 시간이 지나면 아플 수밖에 없고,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막 박살나는 건 아니에요. 저처럼 막 정크푸드 같은 거 막 맨날 방에서 혼자 라면 이렇게 막 먹고 과자 먹고 막 이렇게 <laughs> 막 살라는 건 아니에요. 잘 아껴야 된다는 거예요. 잘 아껴요. 아끼는 것과 소중하게 아끼는 것과 내 것이라고 집착하는 것은 다른 거죠. 다른 겁니다. 이것을 이 몸을 잘 아낀다는 것은 빌려왔으니까. 4대 육신은 빌려오는 것입니다. 자연으로부터. 잠시 빌려서 잠시 사용하는 것이니까. 우리 차 빌리면 더 잘 아끼잖아요. 행여라도 기스날까봐. 내 차보다 더. 남의 차 빌리면 더 조심스럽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이 몸을 그렇게 아끼시라는 겁니다. 왜요?
빌려왔으니까.
빌려왔으니까 아끼라는, 그러니까 빌려와서 아끼는데 왜 아껴야 되냐고요.
소중하게.
여러분 이 몸뚱이로 뭘 하는데요? 아, 기도하고 염불하고 공부하자뇨.
수행하기.
에? 이 몸뚱이로 기도하고 염불하자뇨. 이 몸뚱이로 업을 짓기도 하지만 이 몸뚱이로 기도하고 염불하고 수행해서 업장소멸 하잖아요. 안 그러세요? 이 몸뚱이를 도구와 같다고요.
네.
한 마음 잘못 내서 그 마음으로 인해서 행동하고 살도운망이라고 하는 그 무거운 악업을 실천하는 것은 큰 업이고 큰 업장이지만, 또 반대로 살생하지 않고 죽어가는 존재를 살리려고 애쓰고 그러한 마음을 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사기치지 않고 더 마음을 내서 어려운 일을 도와주려고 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만족하려고 모든 것을 다 아끼면서 잘 살들이 살아가고 사때 음행하지 않고 모든 존재를 자비롭게 잘 마음으로 대하고 나쁜 말 하지 않고 험한 말 하지 않고 속이지 않고 이간질하지 않으면서 마음을 더 내서 입으로 항상 찬탄하고 좋은 것을 같이 기뻐하고 좋은 모습을 바라보고 칭찬하고 그렇게 했을 때 이 몸은 여러분 더 이상 악업을 짓는 그 원인이 아니라 악업을 소멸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 건강하게 잘 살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래 살고자 이 세상 떠나기 싫어서 오래 살고자 몸뚱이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이 몸뚱이의 인연이 4대의 인연이 다하는 그날까지 몸을 건강하게 잘 살피면서 매 순간순간 찰나찰나에 마음을 잘 내기 위해서 그래서 더 살뜰하게 이 몸을 잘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지 말아야 될 걸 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 몸뚱이로. 해야 될 걸 하면 됩니다. 이 몸뚱이로. 근데 우리 하지 말아야 될 걸, 이 몸은 하지 말아야 될 거에 대한 쾌락이 있거든요. 감각적 쾌락. 이 몸은 감각적 쾌락에 따라갑니다. 근데 그 쾌락은 썩 좋은 게 아니죠. 몸으로 느껴지는 그 즐거운 느낌은 항상 중독성을 유발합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쓰잖아요. 그죠? 좋은 약은 입에 써요. 좋은 것은 몸에 그 쾌락을, 감각적 쾌락을 유발시키지 않아요. 근데 나쁜 것은 감각적 쾌락을 유발시켜요. 감각적 쾌락은 늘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놓지 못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그 즐거운 느낌을 잡으려고 하죠. 그 즐거운 느낌이 유지되지 못했을 때도 괴롭고, 그리고 그 중독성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도 괴롭습니다.
내 몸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이 몸은 하염없이 쾌락에 물들어 있고 쾌락을 쫓아가려고 하고 편안한 것을 쫓아가려고 합니다. 이 몸은, 이 몸뚱아리는 그렇습니다. 편안함을 쫓아서 일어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이 몸뚱아리의 습성입니다. 감각적 즐거움을 쫓아서 술 한 잔에 세상이 재밌어지고 술 두 잔에 세상이 유쾌해지고 술 세 잔에 세상이 더러워지고 <laughs> 술 네 잔에 세상에 내가 제일 억울해. <laughs> 몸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몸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한 생각 정신 차리지 못하고 몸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래서 옛날 큰 스님들이 얘기했어요. 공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헛손질 하지 말고 헛발질 하지 말고 헛말하지 말고 헛거 보지 말고 헛거 듣지 말고 헛거 맛보지 마라. 늘 생각 생각 그 자리에서 우리는 무심코 몸이 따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한다고 하지만은 이미 행동하기 이전에 한 생각이 이미 일어난 겁니다. 행동하기 이전에 생각이 일어나서 행동을 하는 거라고요. 다만 그 찰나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뿐이지, 이미 한 생각이 일어나서 실천하는 거라고요. 행동하는 것이라고요. 결국은 몸의 습관을 바꾸는 것은 생각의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의 습관은 그 순간에 있습니다. 그 순간에. 그 순간을 돌이켜보셔야 합니다. 그 순간에, 그 찰나의 순간을 돌이켜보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게 뭐 가만히 있는다고 보여질 것 같아요? 택도 없이요. 내가 이제부터 마음을 돌이켜봐야지 하면 다 보일 것 같죠? 세상 천지 그런 거 없어요. 앉아봐요. 앉아보면 알 거 아니요. 내 마음이 얼마나 번잡스러웠는지. 그것도 몰라. <laughs> 왜? 금방 이 생각 저 생각 따라가거든요.
내가 저번 달에 누구한테 돈 빌려준 것 같은데, 작년에 누구한테 뭘 꿔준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생각이 일어나서 그 생각 따라다니기 바쁩니다. 고요하게 앉았을 때 비로소 내 마음이 번잡했음을 아셔야 합니다. 하염없이 요동치고 하염없이 마치 저 바다의 파도 마냥 그렇게 폭풍 치듯이 이렇게 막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것이 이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그냥 내비두면 미친 망아지 마냥 뛰어다니기 바빠요. 망아지 마냥 뛰어다니기 바쁘다고요. 그걸 고삐를 채지 않고 망아지를 그냥 미친 망아지를 그냥 내비두면 동네방네 다 돌아다니면서 다 헤집어놓고 다 망쳐놓고 온갖 사고는 다 치죠. 그러면서 누구 잘못을 해요? 망아지 잘못 탓을 하죠. 내가 고삐를 묶어놓지 않은 건 생각도 안 하면서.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리죠. 누구 탓하지 말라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자녀분들 다 한 번씩 싸워봤을 거 아니에요? 누구랑? 영원한 진리가 뭐예요? 화내면 지는 거다. 그죠? 화내면 지는 거예요. 누구랑 싸울 때. 근데 그 사람한테 지는 게 아니라 결국 내가 내 스스로한테 지는 겁니다. 그 경계에 무너져서. 그 사람이 내 화를 유발시킨 게 아니라 내가 거기에 걸려서 화를 일으킨 거라고요. 몸을 살피기 위해서 마음을 살펴야 되고 사방팔방 뛰어다니는 그 마음에 고삐를 채우셔야 합니다. 마음을 마음대로 다 사방팔방 헤집어 놓으면서 남의 탓만 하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잘 살피고 돌이켜서 그 마음의 고삐를 탁 채듯이 천방지축 망아지의 고삐를 채워서 고요하게 이렇게 머물게 하듯이 마음도 그렇게 어느 한 곳에 잘 집중시켜야 합니다. 평상시에 하셔야 돼요. 초하루 가고 절에 와서 여기서 그냥 꼴랑 그 관세음보살 염불 10분 했다고 해서 마음이 고요해지진 않아요. 평상시에 하셔야 된다고. 평상시에. 평상시에 자신의 호흡에 집중을 하든가, 노는 김에 염불한다고 마음의 관세음보살을 계속 떠올리든가. 각자의 수행처는 달라요. 각자의 수행처는. 각자의 수행 주제는 다르다고요. 그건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어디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못하게 딱 붙잡아 둘 수 있는 고삐, 여러분들 각자의 고삐는 여러분들이 만드시라고요. 노는 김에 염불한다고 마음에 탁 방심이 일어났을 때 마음의 고삐를 탁 잡으시라고요. 가장 편할 때, 그때가 가장 마음이 방심하기, 탁 방심하기 쉬운 그 찰나입니다. 방심을 하는 순간 어떻게 실수가 일어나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방심하는 그 순간, 방심한 그 찰나에. 그러니 각자의 고삐는 각자가 만드십시오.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각자가 만드셔요. 만드셔서 그것을 부지런히 채우려고 하십시오. 한 번에 채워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코끼리가 어릴 때 아기 코끼리한테 아주 단단한 족쇄를 채운답니다. 어릴 때 그 코끼리는 자신의 힘보다 더 강하고 무거운 그 철새, 수갑 때문에 꼼짝을 못한대요. 네. 근데 그 코끼리가 나중에 덩치가 커지고 힘이 엄청나잖아요. 코끼리가. 정말로 힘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어릴 때 채웠던 그 쇠고랑을 그대로 채워준대요. 근데 그 수갑만 이렇게 탁 채우면 그 성난 코끼리도 잠잠해진다고 합니다. 어릴 때 그 습관 때문에. 아, 이 수갑은 내가 못 끓는 거야 라고 스스로, 네, 그 족쇄를 탁 알아서, 네, 충분히 끊을 수 있음에도 못 끊는다 그래요.
그 습관을 그렇게 들이셔요. 네. 마음이 사방팔방 막 흩어다닐 때, 흩어질 때, 그때 딱 한 생각, 마음의 고삐를 탁 낚아챌 수 있는 그 힘을 기르셔야 합니다. 각자의 힘을 기르십시오. 그게 진정한 고수입니다. 불자로서 진정한 고수는 바로 자신의 마음을 다 고요하게 머물게 하는 그 힘입니다. 그 어떤 곳에도 어떤 사람에도 흔들리지도 않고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고요하게 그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우리가 밥 먹을 자격이 있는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비 늘 말씀드리지만 기도비 냈다고 해서 밥값 낸 거랑 생각 혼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도 여기 절에 와서 밥 얻어먹지만 여러분들도 절에 와서 밥 얻어먹는 거예요. 밥값 해야 되는 거예요. 에? 기도비가 밥값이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절집 와가지고 에? 대중들이 그렇게 삼부님 전에 공양 올린 거, 그 간절한 그 밥값, 그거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 여러분들도 각자 이렇게 짊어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밥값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값 하세요. 예, 저한테 밥값 내라는 게 아니라 부처님 전에 밥값을 내시라고요. 부처님 전에. 예, 그 밥값은 돈으로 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내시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밥값이 아니라고요. 밥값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밥값하는 불자가 되십시오. 네. 그래요? <laughs> 끝나시죠? <laughs> 한번 하시죠.